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초 대한민국은 지금 겨울의 문턱을 넘은 것이 아니라 완전히 혹독한 한겨울의 중심부로 끌려들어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폭탄 저기압의 급격한 발달, 강력한 북서풍, 전국 곳곳의 폭설과 비 진눈깨비, 체감 영하 이십 도 아래로 떨어지는 살인 한파, 그리고 오종의 위험 기상 모자이크까지 올해 들어 가장 복잡하고 위험한 겨울특보 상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폭탄 저기압의 출현, 이십사 시간에 오십 헥토파스칼 붕괴. 현재 동아시아 상공에는 거대한 구름 소용돌이, 즉 초강력 폭탄 저기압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저기압은 불과 이십사 시간 만에 오십 헥토파스칼이 하강하며 폭발적으로 발달했습니다. 이 정도 규모의 기압 폭락은 흔치 않으며 강한 북쪽 한기와 남쪽의 따뜻한 난기가 정면으로 충돌하면서 만들어졌습니다. 저기압의 거대한 회전띠는 우리나라를 둘러싼 해역 전반에 영향을 미치며 강한 북서풍을 타고 줄무늬 구름, threat cloud를 형성했습니다. 이 구름대가 바로 지난밤 서울에 올겨울 첫 대설주의보를 내리게 했고 수도권에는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빠르게 지나갔습니다. 현재 대설주의보는 해제되었지만 겨울 위험 기상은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종 위험 기상 모자이크. 현재 한반도는 아래 오종의 위험 기상이 동시에 작동하며 매우 불안정한 겨울 패턴에 놓여 있습니다. 폭탄 저기압의 영향으로 강풍, 북서풍 수렴대 형성으로 국지 집중 폭설, 기온 급항하에 따른 한파특보, 수도권, 영서, 충청의 비, 눈 경계 강수, 서해안 높은 파고와 풍랑특보. 이 다섯 가지가 하나라도 빠지지 않고 모두 나타나는 것은 상당히 드문 일입니다. 올겨울 기압계의 강력한 충돌을 상징합니다. 한파. 한 번이 아니라 잇따라 덮치는 파도형 한파. 시베리아 고기압은 북쪽에서 강한 찬 공기를 밀어내리고 있으며 중국 내륙에서 이동성 고기압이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바람은 북서풍, 서풍으로 방향을 바꾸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찬 공기가 강하게 밀려오면서 한파가 일 차로 덮치고 잠시 주춤한 뒤 다시 이 차, 삼 차로 파도처럼 연달아 한파가 내려오는 구조가 예상됩니다. 올겨울은 한파가 한 번 와서 끝나는 겨울이 아니라 여러 차례 덮치는 반복형 한파 패턴이 형성될 가능성이 큽니다. 올해 겨울은 왜 이렇게 강한가? 라니냐 경향.
올겨울은 완전한 라니냐는 아니지만 라니냐 경향이 뚜렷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라니냐 경향, 저기압 발생 증가, 상승기류 강화, 다른 지역에는 하강기류 강화, 특히 필리핀 근처의 활발한 대류 활동, 시베리아 고기압 강화. 즉, 필리핀에서는 뜨겁고 강한 상승기류, 시베리아에서는 차갑고 무거운 공기 강화라는 대조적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시베리아 고기압이 동장군을 앞세워 더 깊고 강하게 남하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평년보다 더 추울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십이월부터 이월 기온 전망, 초반 혹한, 후반 완만. 전문가들은 이번 겨울을 다음과 같이 전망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라니냐 경향이 가장 잘 드러나는 시기, 강추위와 한파 집중. 일월, 평년 대비 약간 높은 기온일 가능성. 이월, 평년 이상 따뜻할 가능성. 겨울 후반부, 라니냐 경향이 약해지면서 변동 가능성 상승. 하지만 기온은 라니냐만으로 결정되는 것이 아니니만큼 북극 진동, 북태평양 진동, 제트기류 위치 등 다양한 변수들이 수시로 기온을 뒤흔들 수 있습니다. 지구온난화가 가져온 이상추위의 역설. 최근 몇 년간 기상청과 해외 기상기관이 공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는 겨울을 따뜻하게만 만들지 않는다. 오히려 극단적인 한파를 유발하기도 한다. 북극 해빙 감소로 인해 북극의 찬 공기가 쉽게 남하하는 극소용돌이 복육한 교란이 잦으면서 한파는 더 자주, 더 갑작스럽고 더 강력하게 찾아올 수 있다. 즉, 지구온난화는 여전히 진행 중이며 그 과정에서 기습적인 폭설, 폭풍, 한파가 이상난동, 아니이스는 번갈아가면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내일과 모레 전국 상세 예보. 수도권, 서울. 새벽까지 눈 일, 삼 센티미터, 낮에는 흐리고 눈비 반복. 체감온도 영하 십오 도 이하, 강풍주의보 발효 중. 강원 영서. 대설 가능성 가장 큼, 삼십 센티미터 이상 눈폭탄 구역 발생 가능, 강추위 지속. 충청권. 비, 눈이 섞여 도로결빙 위험 최고조. 서해안은 강풍과 높은 파고 동반. 전라권. 서해 수증기 유입으로 눈줄기 강하게 발달. 최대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적설 예상. 경상권. 동풍 영향으로 산지 중심 눈, 내륙은 영하권 강추위. 제주. 해상풍랑 매우 거셈. 산지 눈 플러스 평지 강풍.
국민생활 안전 유의사항. 도로 곳곳에 블랙아이스 급증, 강풍으로 간판 및 시설물 파손 위험, 돌풍성 눈구름으로 가시거리 백 미터 이하, 노약자 영유아는 특히 저체온증 및 기관지 질환 주의, 화재 위험도 증가, 난방기구 사용 시 각별히 주의. 마무리. 겨울은 겨울답게, 그러나 대비는 더 철저하게. 시청자 여러분, 올겨울은 초반부터 매우 복잡하고 위험한 기압계가 형성되면서 폭설, 강풍, 한파가 끊임없이 이어지는 격동의 겨울 패턴을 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평년 기온이라고 해도 삼십 년 전 기준으로 이미 훨씬 따뜻해진 시대이지만 그래도 이번 겨울은 결코 만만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건강관리, 난방안전, 외출계획 모두 이번 겨울은 조금 더 신중하게, 조금 더 철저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특집 방송이었습니다. 이어서 앞으로 이십사 시간 동안 대한민국에 영향을 줄 심층 기상변화와 각 지역별 위험 가능성을 구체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앞으로 열두 시간. 밤이 깊어질수록 더 위험한 겨울 폭풍. 폭탄 저기압의 소용돌이가 서서히 동쪽으로 이동하면서 한반도는 오늘 밤부터 두 번째 강한 눈구름띠의 정면으로 노출됩니다. 밤 아홉 시 이후 눈구름 재발달. 서해 상공에서 새롭게 생성되는 눈구름이 북서풍과 만나 서해 해상 대설밴드로 강하게 뭉칩니다. 이 구름대는 수도권, 충청, 전라 서해안으로 주기적으로 밀려올 전망입니다. 특히 이 해상 눈밴드는 짧은 시간에 다량의 눈을 뿌리는 국지 돌발 폭설 물 만들기 때문에 예측이 매우 어렵고 위험합니다. 심야부터 새벽, 체감온도 영하 이십 도 아래, 동상 위험 단계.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시베리아 고기압의 중심부가 한반도에 가장 가깝게 접근합니다. 서울 체감 영하 십팔 도에서 이십이 도, 인천, 수도권 서해안은 강풍으로 체감 영하 이십 도, 강원 산지는 실제 기온 자체가 영하 이십삼 도에서 이십육 도까지 떨어질 가능성. 이 정도 기온에서는 다음과 같은 위험이 커집니다. 십에서 십오 분 노출만으로 귀, 손가락 동상 위험, 과호흡 및 저체온증 증가, 노약자 심혈관 질환 위험도 상승. 따라서 야간 외출은 반드시 최소화하고 지하철, 버스 대기 시에도 흰 호흡이 크게 보이면 위험 신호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일 낮까지 또 한 번의 강풍과 눈비 경계 강수.
내일 낮에는 서해안에서 들어오는 찬 공기와 남부지방을 통과하는 상대적으로 따뜻한 흐름이 충돌하면 눈과 비가 섞인 경계형 강수가 나타납니다. 이 현상은 특히 다른 지역에서 위험합니다. 수도권 강풍 플러스 짧고 강한 작설 반복. 도로 결빙 회복 어려움.
충청 비눈 반복정, 빙판길 위험 최고조. 남부 내륙 비가 잠시 내려 도로가 젖은 뒤 다시 기온이 떨어지며 광범위한 결빙. 겉보기에는 비인데 일, 이 시간 뒤에 도로가 얼어붙어 사고로 이어지는 이른바 지연형 결빙, delayed freeze가 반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역별 위기경보 심화. 수도권, 서울, 경기, 인천. 해상 눈구름이 가장 자주 유입. 퇴근 등교 시간대 돌발 폭설 가능. 체감온도 전국 최강 수준. 강원 영동, 영서. 동해상 수증기 플러스 북서풍, 동해대설 가능성 커짐. 산간은 사십 센티미터 이상 적설 위험. 영동고속도로 구간 대설 강풍 겹침. 충남, 충북. 충남 서해안은 밤새 십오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충북 내륙은 비, 눈 반복으로 결빙 집중. 전북, 전남. 서해에서 발달한 눈대가 가장 먼저 닿는 지역. 전북 서해안 특히 위험. 남해 해안도 진눈깨비 예상. 또 영하권 돌입 시 대규모 결빙. 경북, 경남. 산간 중심 눈. 내륙은 강풍 플러스 체감 영하 십오 도. 남해 동부는 풍랑특보 확대 가능. 제주도. 한라산은 대설경보 수준의 눈. 해상은 삼에서 오 미터 이상 고파 가능. 전해역 풍랑특보 유지. 위험기상 대응 체크리스트. 차량 운행. 도로 살얼음 구간, 교량, 지하차도 입구, 그늘진 구간. 겨울용 타이어 미장착 차량은 야간 운행 금지 권고. 보행자 안전. 빙판길 넘어짐 사고 증가. 발 전체보다는 발 앞쪽 절반을 먼저 디디는 방식이 안전. 난방기구 사용. 화재 위험 최고조. 전기난로 히터 사용 시 멀티탭 과부하 금지. 취약계층 보호. 고령층은 체온 삼십오 도 이하로만 떨어져도 위험. 보건소 동주민센터는 한파 쉼터 이용 가능.
이번 겨울의 전망, 변동성 극대화의 시대. 앞으로도 겨울철 기압 패턴은 안정되지 않을 가능성이 큽니다. 폭탄저기압, 한파, 돌발 폭설과 같은 극단성 기상이 반복될 것으로 보입니다. 지구온난화가 전 세계 기압 흐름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있어 앞으로 몇 년도는 이런 변동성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마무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과 내일은 단순한 추운 날씨가 아니라 폭탄저기압, 강풍, 폭설, 한파, 결빙이 동시에 작용하는 특히 위험한 겨울 폭풍 주기입니다. 밤새 기온은 더 내려가고 눈구름은 다시 강하게 발달할 예정입니다. 따뜻하게 지내시고 외출은 꼭 필요한 경우에만 하시며 가족과 주변의 취약계층도 한 번 더 돌아봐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폭탄저기압 긴급 특집 후속 방송이었습니다. 이어지는 시간에도 상황 변화 즉시 다시 전해드리겠습니다.